라즈베리필드 소이가 형부 조규찬의 든든한 지원 아래 첫 정규 앨범을 발표했습니다. 타이틀곡 처음 만난 자유는 조규찬이 처제에게 처음으로 선물한 곡인데요.
진정한 처제사랑은 이런 거구나. 형부의 광팬이었고 그리고 지금도 너무 존경하는 뮤지션이기 때문에 너무 행복하고
음악 패밀리의 장점을 살린 형부와의 첫 작업에 형부는 물론 언니인 가수 해이에게도 거듭 고마운 마음을 전했습니다.
이제 저예산으로 앨범을 만들다 보니까 평소에 받으시는 그 곡비로 못 드리는 거예요. 근데 제가 이제 모아 모아서 감사의 표시로 형부가 미국 들어가시기 전에 몰래 이렇게 넣어뒀어요. 근데 그걸 발견하시고 우리 어머니한테 처제 맛있는 거 사주시라고 다시. 네. 너무 감동을 했어요. 네, 저 진짜 언니 고마워. <laughs> 네.
앨범 발매 하루 전날인 지난 17일 소이는 첫 정규 앨범 발매 기념 음악 감상회를 열었는데요.
이게 타이틀곡이라서 사실 들려드릴 때 제일 떨리거든요.
네,
그래가지고 아우 떨려라.
누군가를 향한 설레는 마음을 안고 여행을 떠나는 낭만적 분위기의 타이틀곡 처음 만난 자유는 이렇게 불러야 제맛이라고 합니다.
처음 만난 자유의 핵심 포인트는 설레임입니다. 그리고 수줍음이에요. 제가 최대한 그 설레임을 표현하면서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처음 만난 자유, 향기로운 풍경 위에 나들이 처음 만난 자유, 구름 위를 걷는 기분.
걸그룹 티티마 탈퇴 후 싱어송라이터로 성장하기까지 적잖은 방황기를 거친 만큼 아이돌 후배들에 대한 조언도 잊지 않았는데요.
만약에 자기 자신이 누군지 아직 못 찾았다면 반드시 이 기간 내에 찾아야 돼요. 안 그러면 저처럼 <laughs> 방황이 5, 6년. 그래야지 이 화려함의 끝에 살아남을 수 있는 것 같아요.
연기자로도 활발한 활동 중에 있는 소이. 주연으로 나선 단편 영화 오하이오 삿포로는 호평 아래 단관 개봉을 이어가고 있습니다.
제가 보면서도 참 위로가 많이 되고 힐링이 됐던 그런 영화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꼭 가셔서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 또 다른 소이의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.
라즈베리필드의 또 다른 멤버 장준선이 탈퇴해 1인 밴드가 됐지만 라즈베리필드로 계속 활동을 이어나간다고 하는데요. 가수로 또 연기자로 활발한 활동이 기대됩니다.